안녕하세요. 오늘은 KY 금영 업주용 리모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업주용 리모컨으로 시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우선 지금 연결된 건 K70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K70에 신곡을 넣고 싶으시면 코인을 한번 누르시고, 지금 한 번 더 누르면 빨간 색깔, 이게 지금 코인으로 갔고요. 저희는 시간으로 넣어야 되니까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. 그럼 시간이 빨간색으로 가있죠? 1시간을 넣고 싶다. 60분이 아니라 1, 0, 0 이렇게 해야지 1시간이 들어가. 60분이 아니라 1시간이에요. 그리고 코인 설정. 그러면 지금 1시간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코인을 변경하고 싶으시면 코인을 누르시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코인으로 가시고 시간으로 가셔서 만약에 10분으로 바꾸고 싶다. 1, 0을 누르시고 코인 변경 이렇게 누르시면 10분으로 바뀌었어요. 만약에 60분으로 하고 싶다. 코인 누르시고 시간으로 가신 다음에 1, 빵, 빵 하시고 코인 변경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번에는 비바하우스 반주기 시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일단 아까와 똑같이 코인을 누르시고 시간을 누르실 거니까 한 번 더 누르셔서 시간으로 빨간색이 되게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1, 0, 0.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먹죠, 리모컨에. 요거 지금 리모컨 아무것도 안 먹고 있을 때, 그럴 때는 HD 슬래시 마스터 이걸 한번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1, 0, 0 하신 다음에 코인 변경. 이렇게 하면 지금 시간이 들어갔습니다. 또 시간을 변경할 일이 있으면 코인을 한번 더 누르시고 시간으로 내려가야죠. 내려가신 다음에 50분으로 변경하고 싶다. 50 하신 다음에 코인 변경. 이렇게 하면 지금 50분이 됐습니다.